공감해.
여러분이 자꾸 놀리니까 너무 슬퍼서 코에서 눈물이 나. 더러워? 더러워? 내가 휴지 던지고 만다. 너 어디에 있어? 내가 너한테 던질 거야. 이거 코 흥 풀어가지고 너한테 던질 거야, 임마. 포상이다. <laughs> 마이볼. 마이볼. 조용. 마이볼, 마이볼. 저 귀한 걸 저러고 있네.
이하 발로 돌출되셨군요.
이거 미친놈들 아니에요.
역시 스튜디오 스텔라이브의
뭐 콧물을 사. 아, 안 되겠어. 너무, 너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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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무릎 부러져. 벌 받았다고? 저기요. 야, 너네들은 내가 벌 받았으면 좋아하면 안 되지.
칠백이면 보청기 장만해야지.
아니, 어떡해. 어, 어디 아이돌 팬들이, 어, 아이돌 그거 다리 내리다가 무릎, 이렇게, 이렇게 박았는데 그거를 좋아합니까?
그거 칠백 년 묵히면 프리미엄 붙어요.
이거 완전 나쁜 사람들 아니야. 우리가 왜? 아니, 너 이제 피엔나잖아. 그럼 내 편이어야지. 똑바로 앉았어야지. 아니, 내가 안 불편했잖아. 똑바로 앉아 있었잖아. 똑바로 앉아 있었다가 다리 좀 움직이겠다고 살짝 움직였는데 그거 부딪힌 거 가지고 지금 나한테 똑바로 자세를 뭐 똑바로 앉았어야지?
아이고 우리 리제 아팠어요.
난 자세가 불편하지 않았어. 자세가 불편했으면 내가 고쳐 앉았겠지. 근데 자세가 안 불편했다 이 말이야. 가만히 앉아 있었다 이 말이야. 아, 나 진짜 억울해가지고 바지 벗어야겠다. 기다려봐. 뭐 마이볼이야 미친놈들아. <laughs> 아, 저 또라이들 아니야 진짜.